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컨텐츠는 3.5핀 단자와 USB C 타입 단자 두 개의 음질 차이가 있을까에 대해서입니다. 사용하는 제품은 삼성의 번들 이어폰 두 개를 가지고 왔고요. 외관은 두 개가 거의 동일하게 생겼습니다. 크게 다른 거 없이 똑같이 빠졌고요. 드라이버 크기 또한 똑같습니다. ear tip이나 이런 부분도 하나도 변한 게 없고요. 대부분 같은 조건에 있는 상황에서 과연 USB C 타입과 3.5핀 단자의 음질 차이가 있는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네, 그럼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들어가기에 앞서 안타까운 소식이 하나가 있습니다. 우리가 공부를 좀 해야 돼요. USB C 타입과 3.5핀 단자의 차이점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두 가지를 알아봐야 됩니다. 먼저 첫 번째로 DAC에 대해서 알아봐야 됩니다. 디지털 아날로그 컨버터입니다. 용어가 조금 쉽죠? 그래도 0101로 되어 있는 디지털 신호를 아날로그, 전기적 신호인 펄스 신호로 바꿔주는 겁니다. 드라이버의 물리적인 신호를 가해서 드라이버가 떨리게끔 할 수 있죠? 그럼 드라이버가 떨리면서 소리가 나게끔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앰플리파이어, AMP에 대해서입니다. DAC에서 변환된 전기적 신호는 굉장히 작은 신호예요. 그 신호를 충분한 크기까지 키워주는 아이템, 앰플리파이어라고 합니다. 이 두 가지를 알고 있으셔야지 우리가 하려고 하는 3.5핀과 USB C 타입의 차이에 대해서 좀 더 정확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냥 단순히 우리는 선을 꼽음으로 인해서 소리를 얻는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핸드폰이라든지 컴퓨터에서 나오는 신호는 디지털 신호예요. 010101로 되어 있는 디지털적인 신호입니다. 그 신호를 전기적 신호인 펄스 형식이 되는 아날로그 신호로 바꿔주게 되면은 그 신호가 바뀌고 나서 앰플리파이어에 들어가서 증폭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전기적 신호가 이런 전기적 신호가 되는 거죠. 그럼 이 크기의 신호가 드라이버에 들어감으로써 드라이버를 떨리게끔 해줍니다. 그럼 이 떨리는 소리를 우리는 소리라고 인지를 하는 거죠. 이걸 얼마만큼 잘 떨리게 해주느냐에 따라서 음질의 차이를 느낄 수 있다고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3.5핀과 C타입을 하는데 얘기를 했느냐, 우리가 예전부터 쓰고 있던 이 3.5핀은 이미 증폭된 신호를 받아가지고 드라이버를 떨리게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AMP랑 DAC는 핸드폰이라든지 컴퓨터에 있는 디폴트된 장비를 쓴다라는 얘기죠. 하지만 C타입에는, USB C타입에는 그런 전기적 신호를 보낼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여기에는 단순히 핀만 있어가지고 핀에 1, 2, 3, 4, 5, 6, 7, 8 해가지고 꽂아가지고 신호를 왔다 갔다 해주기만 하는 역할입니다. 그럼 이거는 어떻게 소리를 내느냐? 요 안쪽에 보시면은 이 C타입 안쪽에 자그마한 칩이 있습니다. 이 칩이 AMP와 DAC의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용하려는 흔한 핸드폰에 있는 요 밑에 있는 3.5핀 단자는 AMP와 DAC를 포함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단자를 왜 뺐는지 조금 이해가 되십니까? 이 단자를 요즘 빼는 추세잖아요, 핸드폰에서. 원가 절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면 핸드폰에다가 굳이 DAC하고 AMP를 넣을 필요가 없어진 거니까 그만큼 핸드폰 무게도 가벼워지고 무선 이어폰을 좀 강제시하게 되면서 이런 부분들이 변화가 된다라는 거죠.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지만 소비자 입장에서는 조금 단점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무게 조금 차이로 인해서 amp와 DAC가 빠지는 핸드폰이 나오는 거니까요. 그 부품을 여기에 넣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 핸드폰에 있는 DAC는 그렇게 좋은 DAC는 아니에요. 특히 삼성폰 같은 경우에는 예전부터 음질 관련해서 했을 때 DAC가 그렇게 좋지 않기로 유명하기도 했고요. 이제 공부를 마치고 본격적으로 음질의 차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3.5핀과 그 C 타입 단자가 다른가 라고 하면은 다릅니다. 이 두 개의 이어폰은 확실히 다른 음질을 가지고 있어요. 성향의 차이를 넘어서 상당히 유의미한 차이를 가지는 재생력의 차이를 보여줍니다. 조금 고역대가 많이 강조가 되어 있는 편이어서 치찰이 조금 심한 편입니다. 그래서 재생력과 음질의 수준은 조금 높지만 불편하게 들으실 분도 어느 정도 있긴 있습니다. 기존 한 4년 동안 울고먹었던 이 3.5핀 단자 이어폰은 굉장히 부드럽고 무난한 사운드를 내줘요. AKG의 두 가지 버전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부담이 없게 나오는 버전과 약간 하이가 부담이 있더라도 명료도와 그 시원함을 강조한 AKG의 특유의 사운드가 있는 버전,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DAC와 amp의 재생력이 조금 많이 좋아가지고 <laughs> 그래서 그런 음질적인 차이를 보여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개는 그리고 튜닝 자체가 애초에 다르게 돼 있는 제품이라서 이 두 개는 다른 제품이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간단하게 좀 알아봤고요. 이 3.5핀 이어폰은 그 99,000원에 측정돼 가지고 나왔던 이어폰이에요. C 타입 이어폰은 제가 삼성 공홈에 가가지고 확인해 보니까 35,000원에 나오고 있더라고요. 이어폰 시장이 생태계 파괴를 하고 있는 게 이 정도 되는 수준 이어폰이 공홈에서 35,000원이고 이게 번들로 넣어주기 때문에 유선이 필요 없으신 분들은 당근마켓이나 아니면 네이버 중고나라에 좀 올리시는 편이에요. 저도 당근마켓에서 산 건데 15,000원 주고 샀거든요. <laughs> 아니, 솔직히 15,000원에 이런 제품들을 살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물론 소비자 입장에서 좋긴 하지만 약간 시장 생태계가 파괴되고 있다라고 생각은 합니다. 지하철 길거리에 있는 5,000원짜리 10,000원짜리 사는 것보다는 그냥 15,000원에 당근마켓 좀 뒤져가지고 발품만 조금 팔아가지고 이 이어폰을 수령하시는 게 훨씬 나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거 상당히 좋은 이어폰이에요. 네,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두 가지 이어폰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네, 그럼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